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주님의 성전으로 불러주시고 수요예배의 귀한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가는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날개 아래에 품어주시고 고요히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만물이 푸르르고 생명력이 넘치는 이 계절에 저희의 심령도 주님의 은혜로 푸르게 소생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저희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의 은혜 안에 살면서도 그것에 익숙해져 감사하는 마음을 잃고 살아온 것을 고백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보다 당장의 삶의 문제에만 시선을 두고 염려하며 살아왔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며 육신의 삶에만 매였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영의 눈이 열려 하늘의 소망을 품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저희 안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 위에 주의 생기가 불어와 뼈가 붙고 살이 덮여 큰 군대가 된 것처럼 저희의 메마른 신앙과 굳어버린 심령 위에도 성령의 바람을 불어주시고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무릎이 회복되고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복음을 전하는 열정이 다시 타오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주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 교회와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고통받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무게로 지친 성도들에게는 새 힘을 더하시고 외롭고 연약한 이들에게는 따뜻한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주님의 몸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이 맡겨주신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강단에 세우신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마다 저희의 삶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부어지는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